고딩 촛불 동지 오셨습니다. 수능 끝나고 왔습니다. 수능 끝나고 온 고딩 촛불 동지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앉아있습니다. 수고했다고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! 자, 오기 전에 제가 생각했어요. 절대로 이거 안 물어봐야지. 시험 잘 봤냐고. 그렇게 물어보지 않겠습니다. 자, 누구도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. 정말 맞죠?
네.
좋습니다. 자, 이제 수능도 끝났겠다. 마음껏 투쟁하러 나오시고, 맞습니까?
맞습니다.
맞습니다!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. 자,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자, 메인 카메라 보시고 어디서 온 누구입니까?
네, 수능 끝나고 춘천에서 넘어온 함영진이라고 합니다.
얼마나 나오고 싶었습니까? 얼마나 몸이 근질근질했을까? 자, 최대 예우 하겠습니다. 최대 예우. 자, 수험생 그거 안 가져왔죠? 그래도 이벤트 당첨된 거예요. 마이크를 그냥 드리겠습니다. 자, 짧게 자, 보고 말씀해주세요. 우리 시민들과 마음 나눠주십시오.
수능 준비하는 동안 집회 너무 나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이때까지 못 나왔던 마음 다 합세해서 오늘 신나게 노래 부르고 투쟁하고 가겠습니다.
박수 주십시오! 좋습니다. 자, 얼굴 기억해 주시고 오셔가지고 수고했다고 용돈 주셔도 됩니다. <laughs> 자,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랜만에.